네, 안녕하세요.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현장에 나왔는데요. 오늘 함께할 이곳은 전 세계 다양한 담수 어종이 함께할 수 있는 대전 아쿠아리움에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다양한 수중 생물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제가 오늘 일일 아쿠아리스트 체험을 해야 될 텐데 오늘 제가 하는 일이 뭡니까?
네.
뭘 해야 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일단 aquarist들이 하는 일들을 조금씩 체험해 보실 건데, 일단 메인 수조에 들어가셔서 저희 메인관 청소도 조금 해주시고, 네, 물고기들 밥도 조금씩 주시고, 그 다음에 뭐 다양한 동물들한테 먹이 주기 체험도 조금씩 해주실 거예요.
네. 청소, 예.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다양한 이제 동물들이 있을 텐데 뭔가 좀 위협적인 동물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조심해야 될 점 같은 거 뭐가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생물들이다 보니까 저희 aquarist들 얼굴을 조금 기억을 하고 밥을 먹거든요.
아무래도 예, 예.
네, 그러니까 너무 위험하게 가까이 다가가지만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초면이니까 멀리서 안전하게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또 위험한 동물들이 조금 있으니까. 네, 네, 네.
뭐 지금 대전 아쿠아리움 저도 솔직히 처음 방문을 해봤는데 관람객들이 뭐 이제 많이 방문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이런 뭐 어떻게 즐겨야 좀 제대로 즐길 수 있다. 요 점은 꼭 한번 와서 방문을 해서 이거는 꼭 봐야 된다는 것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아무래도 기존 아쿠아리움들보다는 규모면에서는 조금 수조들이 작기는 하지만 그만큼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많아요.
네.
직접 눈앞에서 볼 수 있고 만져볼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직접 좀 체험하는 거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직접 만나보고 또 가까이서 크진 않지만 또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대전 아쿠아리움 많이 방문해 주시고 찾아주시고 저는 이제 아쿠아리스트로서 오늘 일정을 소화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실까요?
네, 출발하시죠.
가시죠.
네.
자, 이번에는 제가 물속에 한번 들어가서 수중 친구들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아쿠아리스트분하고 함께 들어가 볼 텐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긴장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들어가서 제가 할 일이 뭐죠?
자, 일단 들어가시면 기본적으로 물고기들 달려와요.
네.
맨날 먹이를 주다 보니까 애들이 먹이를 주는 줄 알고 달려들거든요.
네.
그러면 저 끝에 쪽에 가서 일단 먹이부터 뜯어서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세요.
먹이를 주고, 네.
그리고 이제 또 반대쪽에 가면 터널 같은 데 있고 거기 위에 항상 모래가 쌓여가지고 거기다 이제 맨날 쓸어주고 그러거든요.
네네. 아, 청소를, 모래 청소를 하면 되겠군요.
네. 뭐 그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뭐 좀 유의해야 될 점이라든가 조심해야 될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점은 그렇게 막 크게는 없어요. 이렇게 왜냐면 다이빙을 이미 연습하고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한 건 없는데 그냥 단지 애들이 큰 물고기 같은 경우는 좀 되게 예민해서 도망 다녀요.
네네. 예.
그런데 좀 도망 다니니까 되게 빨라서 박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수경이 날아갈 수도 있고, 네, 그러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만 안 가시면 뭐 유의할 점은.
아, 부딪힐 수 있으니까. 그죠. 저만 조심하면 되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랑 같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저는 지금 수족관 안에서 물고기 먹이와 더불어서 또 이렇게 모래 청소를 하고 왔습니다. 밖에 또 관람객들하고 손도 흔들고 재밌었는데요. 자, 이제 다음 할 일 어떤 일이 있는지 아쿠아리스트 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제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네, 저희 대전 아쿠아리움에 재간둥이들 초롱이랑 라미, 잔점박이 물범 밥 주러 갈 거예요.
네, 물범.
네, 물범.
또 물론 굉장히 귀여운데 밥을 그럼 주는 건가요?
귀엽죠? 네, 저 따라오시면 돼요.
어떤 밥?
고등어랑 꽁치 그런, 네, 생선류.
생선.
네.
뭐 지금 그 물범이라는 자체가 굉장히 보긴 귀여운데 뭐 물거나 이렇게 조금 사납진 않아요?
네. 그래도 동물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예.
뭐 장갑 없어요? 뭐 이렇게 옷 이렇게 방검.
그래도 아직 애기들이어갖고 괜찮아요.
<laughs> 예.
네, 네.
어느 정도 됐죠 지금?
한 살 조금 넘었어요.
한 살 1년 정도.
네. 네.
그럼 둘이 여자 남자 커플.
네, 암수. 네.
예, 이 친구들 좀 커플이다. 알겠습니다. 자, 물 잔점박이 물범.
예.
예, 한번 가보실까요?
네, 저 따라오세요.
가시죠. 네.
<laughs>
초롱아, 초롱아 일로 와.
자, 지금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인데요. 뭔가 좀 그 겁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 애가 수컷은 그래도 대담한데 암컷이 약간 소심해서 겁이 좀 많아요. 예.
지금 굉장히 그 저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뭔가 가까이 가긴 좀 서로 불편할 수, 놀랄 수가 있으니까 또 동물 보호를 위해서 옆에서 좀 우리 어떻게 주는지 그냥 관람 <laughs> 지켜보기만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초롱아. 옳지. 초롱아. 옳지. 초롱 안녕. 안녕해줘. 안녕. 이쪽 봐, 이쪽 봐. 옳지. 좋아. 옳지.
안녕. 무서워. 왜 이렇게 짧어? 안녕.
초롱 안녕.
안녕. 안녕.
옳지. 잘하네.
처음 와보셨죠?
네, 처음 와봤어요.
그래요. 뭐 좀 인상 깊은 동물이 있었다면 뭐 보셨습니까?
어, 코코넛 crab이 가장 인상 깊게 본 것 같아요.
먹고 싶은 거 아니고요?
예, 맛있게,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laughs> 우리 여자친구는?
네, 저도요.
두 분이 오늘 그럼 저녁은 뭔가 <laughs> 해산물로 뭔가 아름다움을 가져야, 동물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뭔가 음식으로 <laughs> 연관을 시키고 있어요. 혹시 뭐 그 물범 보셨어요?
아니요, 아직 못 봤어요.
아직 못 보셨고, 그 수족관 이렇게 큰 수조에 동물 많은 물고기 많은 수족관 못 보셨어요?
네.
아직?
네.
거기서 제가 아까 들어가 있었거든요. 물속에.
아,
뭐 보셨나 하고 궁금해서. <laughs> 그러면 악어는?
알비노 악어 지금 보셨고 굉장히 그 희귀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방금 봤어요. 네. 아, 네.
20마리밖에 없는 거. 저기 자꾸 먹을 걸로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도 프로 그렇게 잡수시는 거 아닙니다. <laughs> 동물을 사랑하고 함께 또 아끼고 더불어 사는 이런 프로인데, 예.
네. 네.
다시 마음을 좀 고쳐먹고 뭔가 마음의 정화를 하고 오늘 이후의 계획은
아직 안 정했어요.
저녁 드실 거죠?
네.
아, 그래. 200일 된 커플들 오늘 쭉 아쿠아리움 둘러보시면서 또 이쁜 사랑 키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다양한 수중생물 만나봤는데요. 그새 정이 들었는지 잠깐 만났는데 헤어지기 아쉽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수중동물 아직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쿠아리움에 오셔서 수중생물 만나보시고 또 다양한 체험 함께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튜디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